4월 12일 부활주일 말씀, 마태복음 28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 안식일 다음 날 바로 그 주의 첫날 동틀 무렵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러 갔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큰 지진이 일어나니 주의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돌 위에 앉았습니다.
그 천사의 모습은 번개와 같았고 옷은 눈처럼 튀었습니다.
경비병들은 그 천사를 보고 두려워 떨면서 마치 죽은 사람들처럼 됐습니다.
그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찾고 있는 것을 안다.
예수께서는 여기 계시지 않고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다. 여기 와서 예수께서 누워 계셨던 자리를 보라.
그리고 빨리 가서 그분의 제자들에게 예수께서 죽은 사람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니
그곳에서 너희가 예수를 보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라. 자, 이것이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말이다.
그러자 여인들은 서둘러 무덤을 떠났습니다. 그들은 두려우면서도 한편으로는 기쁨에 가득 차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뛰어갔습니다.
그때 갑자기 예수께서 여인들에게 나타나 물으셨습니다. 평안하냐? 그들은 예수께 다가가 예수의 발을 붙잡고 예수께 절했습니다.
그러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가서 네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고 전하라. 그곳에서 그들이 나를 만날 것이다.